서울 시티 러브. 인간은 누구나 사랑하며 살아간다. 다시는 사랑 따위 안 한다고 큰소리치거나 사랑 같은 거 잘 몰라요 하는 부류들은 실은 그 누구보다 열렬히 사랑하는 사람일 것이다. 생각해보면 우리가 발디디고 있는 이곳, 서울만 해도 널린 것이 사랑이지 않은가? 우린 그것들을 한데 모아 서울시티 러브라고 부른다.
5화 그날 홍대에서 생긴 일. 그날의 여름은 참으로 혼란했지. 습한 공기를 이기지 못하고 등줄기에 흐르는 땀. 옷에 뿌린 페브리즈 향이 뒤섞여 찝찝한 냄새가 났지. 찝찝한 생각이 머리에 배었지. 난 음악이 하고 싶었다. 간절히 하고 싶었다. 헥스 기타를 들고 본조비의 노래를 틀고 너바나의 선율에 맞춰 머리를 흔들면 꼭 그런 느낌이야. 태어난 느낌이야. 더워 죽겠다. 좀 선선해져라. 서울행 기차에 몸을 싣고 바람이 불었으면 했지. 지구, 아시아, 한반도, 서울, 나.
언제부턴가 때로 터널을 들어가지. 그것이 더 환하기에 내 머리 위로 흐르는 수많은 기억들이 그것을 더 환하게 해. 나를 봐 이렇게 어제로 달려가 싶어. 나를 봐 이렇게. 나에겐 알 수 없는 것이 너무 많아. 언제나처럼 나는 터널을 들어가지. 오늘을 살지 못하기에 그 같은 꿈을 이제는 지나온 시간 속에 모두 던져버리고서.
내 부모는 음악하지 말라고 했다. 싫다고 했다. 다행이야. 내가 음악하는 게 싫은 거지. 내 음악이 미운 건 아니라 다행이야. 그래도 내 기타를 부셔버린 부모는 밉다. 차라리 기타로 내 머리를 부셨다면 멈출 수. 홍대에는 수많은 기타리스트가 산다. 다 같은 콜트, 야마하, 스윙을 잡고 다 같은 밥집, 술집을 배경으로 뻘건 거리에 있지만 유리만은 사람들이 눈길 주지 않고 지나쳐도 취객이 사태질을 하며 얼씬거려도 시원하게 뿜어내는 낑낑 그의 울음소리.
피곤한 나의 숲속을 이젠 떠나갈 거야. 어딘지도 모른 채 나에겐 내일이 없어. 그저 뻔 하루를 살다가 끝내 연기처럼 사라져. 바람이 부는 대로 나는 떠나갈 거야. 어디로 가는지도 모른 채 oh yeah. 시간이 갈수록 나는 연기가 되어 그래 어디론가 떠나가 oh yeah. 더없이 많은 날들을 그리움 속에 살아가 나를 여기 두고 갔기에 후회 내일은 내일은.
음악을 위해 도망친 거라는 날 두고 유리는 도망칠 수 있어 음악이 좋다고 했지. 그게 무슨... 있어, 그런 느낌이야. 엄마가 생긴 것 같은 느낌이야. 나는 본조비, 너바나, ACDC를 연주해달라고 했고 너는 블러, 오아시스, 그린데이를 연주했어. 제멋대로 치는 기타, 북적이는 거리 속 사람들이 우릴 오해해도 난 상관이 없어. 나는 이제 정말로 상관이 없어. 유리의 녹슨 기타줄 냄새가 내 손에.
지금부터 우리는 유리 너를 볼 수가 없을 거라는 믿음으로 지금부터 너에게 이제 다시 볼 수가 없을 거라는 말을 했지. 그렇지만 알 수가 없는 걸, 손을 뻗어도 잡을 수 없었던 유리 너였어. 아무래도 그저 사랑일 뿐이야. 그보다 더 쓸쓸한 여행이 어디 있을까. 지금부터 우리는 유리 너를 볼 수가 없을 거라는 믿음으로 지금부터 너에게 이제 다시 볼 수가 없을 거라는 말을 했지. 그렇지만 알 수가 없는 걸, 다시 나에게 웃음을 건네던 유리 너였어. 아무것도 바라지 않았지만 세상 모든 걸 다 가지고 싶어 했던 유리 모두 날려버리기엔 너무.
그날 밤의 일은 아무도 모르는 방황 같은 것. 어쩌면 일탈, 어쩌면 제자리로의 복귀. 있잖아. 너는 도망자 주제에 참 꼿꼿해서 제멋대로인 음악을 하는데 도망치고 잡히는 달밤의 추격전. 난 나쁘지 않았어. 그러니까 유리야.
아직 더위가 가신 것 같진 않은데 나, 서울, 한반도, 아시아, 전 지구적으로 바람이 부나 보다.
그대 나의 헤븐 잊지 말아요. 다시는 볼 수 없다 해도 이제는 만날 수 없어도 알 수 없는 기분 난 잊지 못할걸. 그 어느 곳에 가더라도 그 어느 곳에 있더라도 도시의 밤에 우리는 모두 외롭고 쓸쓸하기만 한 거예요. 그렇기에 너와 나 친구 다 될 수 있는 것 가타부타 다른 말이 필요가 없는 거죠. 이제 우리 헤븐 잊지 말아요. 단 한 번 만났다 하여도 다시는 만날 수 없어도 그대 나의 헤븐 잊지 말아요. 다시는 볼 수 없다 해도 이제는 만날 수 없어도 그대 나의 헤븐, 그대 나의 헤븐, 그대 나의 헤븐, 그대 나의 헤븐.
어서 오세요. 여기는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입니다. 사랑하세요. 그야 여기는 서울이니까요. 그럼 다음 이 시간에도 서울 곳곳을 누비며 우리들의 사랑 이야기를 펼쳐보아요. 지금까지 서울 시티 러브 연출 안선우, 기술 윤성빈, 진행 홍다형, 제작의 숭실대학교 방송국이었습니다.